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종자를 돕는 간병인의 역할, 임종자가 임종의 순간에 있을 경우에 옆에서 그 병을 돕는 간병인의 역할을 경의 말씀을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상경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무상경, 어, 무상경에 말씀하시기를 만약 임종할 때라면 병을 간호하는 사람은 단지 부처님 명호만을 불러서 그 소리가 끊기지 않도록 하되 병자의 마음을 따라서 그 명호를 불러야 한다. 병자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따라서 아미타 부처님 또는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등의 명호를 불러야 한다 하신 말씀이겠습니다. 병자는 놔두신 부처님과 보살들이 향기로운 꽃으로 맞이하는 것을 보면 문득 환희심이 생기면서 임종의 순간에 염불함으로 인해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 대세지보살님 등 극락의 성중님들이, 불보살님들이 향기로운 꽃으로 망자를 맞이하러 오는 것을 보면 문득 환희심, 기쁜 마음이 생기면서 몸도 고통스럽지 않고 마음도 산란하지 않아서 정견심이 일어남이 마치 선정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선정에 들어간 것과 같다 했습니다. 이윽고 목숨을 마치면 반드시 삼도의 고통으로 태전하지 않고, 삼도란 사막도, 지옥악의 축생의 고통으로 태나지, 태전하지 않고 즉시 부처님 앞에 태어난다 하였습니다. 만약 재가인이 목숨을 마친 후라면 반드시 죽은 자가 쓰던 옷과 물건은 어, 나눌 수 있는 것은 세수로 나누어서 삼보에 보시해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죽은 자의 업이 소멸되고 복이 생긴다. 그동안에 망자가 쓰던 그러한 재물이나 의복 등을 보시함으로 인해 죽은 망자의 업이 소멸되고 복이 생기는데 죽은 시체가 입고 있던 옷이나 물건은 함께 해서는 안 된다 했습니다. 그것은 나누어서는 안 된다 하고 경계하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익이 없기 때문이다. 죽은 시체가, 즉 망자가 입고 있던 옷이나 그러한 물건, 소지하고 있던 물건은 아무런 이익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망자가 출가한 사람이라면, 출가 사문이라면 소유하고 있던 옷이나 물건을 모두 모두 모든 계율의 가르침대로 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 간병인의 역할, 임종자가, 임종자를 옆에서 돕는 간병인의 역할, 존엄연불도 아주 중요하고, 또 임종 후에 그 망자에 관련된 그런 재물이나 어, 의복 등을 잘 처리하는 것도 소중한 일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